네, 임금님 진상품으로 잘 알려진 무등산 수박은 이 무등산에서만 자라는 늦여름의 별미입니다. 일반 수박보다 배 이상 큰 크기만큼이나 감칠맛도 으뜸인데요.
재배 농가 감소와 김영란법 등으로 명맥이 끊어질 위기에 놓였습니다. 김경인 기자입니다.
한 농부가 조심스럽게 짙푸른 잎사귀를 제치니 커다란 열매가 모습을 드러냅니다. 손으로 두드리자 청명한 소리가 납니다. 해발 300m 이상의 무등산 기슭에서만 자라는 무등산 수박인데 한 해 3,000통밖에 생산되지 않는 귀한 과실입니다. 한여름에 심어 폭염과 장마를 견뎌야 합니다.
병에도 좀 약하고 좀 고온 때 짓다 보니까 좀 농사 과정이 엄청 힘들고 또 나오는 게 양이 좀 장담을 못하죠.
무등산 수박은 줄무늬가 없고 암녹색을 띠어 풀행이라고도 불리는데요. 일반 수박에 비해 배 이상 큰 것이 특징입니다. 한 통 무게가 최고 30kg에 달하는데 향이 진하고 과즙이 풍부해 씹을수록 감칠맛이 납니다.
좀 샤베트 느낌이라 해야 되나요? 그런 사각사각함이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수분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처음 먹었을 때는 좀 모르는데 먹다 보면 좀 중독된다 그래야 되나?
무게에 따라 한 통에 3만 원에서 30만 원까지 하는데 김영란법이 시행된 이후 판매가 힘들어졌습니다.
20년 전부터 원래 그 가격대로 지금 현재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데 추석 선물용으로 주로 이제 판매가 많이 되고 있는데 뭐 정부에서 그 김영란법을 만들어 가지고.
수백 년 역사를 자랑하는 무등산 수박은 현재 11농가만이 그 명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연합뉴스TV 김경인입니다.